논어 마음학 강설 이어서 가겠습니다. 오늘은 제92강 논어 제7권 술이편 30장에서 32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사랑하고자 욕인입니다. 자, 30장 말씀 보겠습니다. 자왈 인원호제야 아 욕인이면 사인이 지인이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인이 멀리 있는가, 인이 먼 것인가. 내가 인을 하고자 하면 이 인이 지을 것이니라, 이르는 것이니라. 예, 우리가 보통 사랑은 인은 멀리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또 그렇게 말하지만 사실 내가 인을 하면, 사랑을 실천하면 그 사랑이 바로 가까이에 이르는 것이니라. 사랑을 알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해 보겠습니다. 인원, 사랑이 멀리 있다. 그 다음에 욕인, 사랑을 하고자 한다. 사인, 이것이 사랑이다. 이렇게 해서 인의 삼박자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다음 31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진사패 문소공이 지례호이까 공자왈 지례신이라. 공자 태커신을 읍 무마기 진지왈 오문 군자는 부당이라 호니 군자도 역당호와 군이 치어 오하니 위동성이라 위지 오맹자라 하니 군이 지례면 숙부지예리오. 무마기 이고한데 자왈 모야 행이로다. 구유가 얻은 인필지지온여. 예, 진사패가 소공에 대해서 물어서 소공이 예를 아는 사람입니까? 하고 묻거늘 공자대화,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지례신이라 예를 아는 임금인 것이다. 공자가 태커신을, 공자가 물러나거늘 무마기, 무마기에게 읍하고 인사하고 진지 나아가서 말하기를 나는 들었다. 들었는데 군자는 부당이라네. 군자는 당을, 편당을 짓지 않는 것이라 했는데 군자도 또한 그 당을 짓는가. 군이, 임군이, 소공이 오에서 장가들어서 오나라에서 장가들어 취하니 위동성이라 같은 성씨라 위지 오맹자라 하니 오맹자라 이르는 것이니 소공이 예를 알면 누가 예를 알지 못하겠는가.
무마기가 이 고한대, 무마기가 써 공자님께 고한대. 자왈 뭐야, 아, 내가 행이로다, 다행이로구나. 진실로 허물이 있으면, 이 구자는 허물, 진실로 구자, 구찰 구자인데 여기서는 진실로 허물이 있거든. 인필 지지온요, 다른 사람이 반드시 알고 있구나. 예, 공자님이 자신의 허물이 있는 거를 다른 사람이 알아서 이야기해 준다는 것에 대해서 고마워한 거죠. 여기서 진사패라는 사람은 진나라의 사패 벼슬이라는 사람입니다. 사람 이름이 아니고 진나라의 사패라는 벼슬, 사구라는 벼슬인데요. 지금으로 말하면 법무부 같은 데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높은 법무부 높은 관리죠. 그 진사패가 물은 거죠. 소공이 예를 아는 사람입니까? 이래 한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 무마기가 나오죠. 무마기는 무마는 성이고 이 기는 잔데요. 공자님 제자죠. 무마기는. 그리고 임근이 치어오, 오나라에서 취하다, 오나라의 장가를 갈다 했는데, 이 노나라와 오나라는 모두 희씨, 계집 희자인데요. 희씨성을 가지고 있어요. 주나라가 원래 희씨잖아요. 그래서 노나라는 그대로 주공이 봉해받은 나라니까 같은 주나라 희씨고, 아마 오나라도 그 형제분 중에 한 분이 그 제후로 봉해받은 나라인 것 같아요. 같은 희씨성을 가진 나라인데, 이 노나라의 소공이 오나라의 장가를 들고는 같은 희씨니까 오나라 이름을 따가지고 이름을 오맹자라 이름 부른 거예요. 자기 부인을 이렇게 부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예에 맞지 않는다는 거죠. 같은 성씨끼리는 결혼하지 않는 게 기본적인 예잖아요. 그런데 그 예를 공자님이 안다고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겠느냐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리고 당은 주석서를 보면요, 이 무리당자고 우리가 당인데요. 상조 닉비왈 당이다. 서로 돕고 비리를 숨기는 무리가 당이다. 그래서 우리가 정당이라고 하잖아요. 정당이라고 하는 건 바로 정치를 하는 당이다. 근데 정자를 바른 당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당들은, 정당들은 진짜 서로 도움하면서 비리를 숨기는 이런 무리들 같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참 그 정당하는 사람들은, 정치의 당은 서로 돕고 비리를 숨기는 무리라는 이러한 그 주석서의 말씀이 정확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32장 말씀 보겠습니다. 자, 여, 인가의 선 이어든 필사 반지하시고 이후 화지러시다. 공자께서는 사람과 다른 사람과 더불어 노래함에 선이여거든 반드시 하여금 반복하게 하시고 이후에 화하시러다. 이후에 다시 합, 조화롭게 같이 부르시더라. 예, 여기서 선은 본성, 선성을 말해 인간 본성이죠. 노래가 우리의 본성을 드러내게 하는 그게 바로 참다운 노래지요. 그래서 얘기해 보면 악자는 통윤리자야라. 악이라는 것은, 음악이라는 것은 뭐다? 인간 본성인 윤리와 통하는 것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윤리라는 과목, 또 도덕 윤리라는 표현을 쓰는데 요 윤리라는 개념이 바로 예기 악기에 나오는 악자는 통윤리자야니 여기에서 유래되었다. 근거를 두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화는 그대로 화합하다, 같이 조화를 이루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음악이라는 개념 또 노래라는 것은 사실 근본적으로는 인간의 본성, 하늘로부터 받은 인간의 선성을 드러내는, 정화를 시키는 이런 것들이 바로 노래지, 인간의 감각적인 욕망, 감각적인 세계를 자극하는 그런 것은 바로 아주 사악한 음악이다라는 걸, 사악한 짓이라는 걸 우리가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